어머님, 저 오늘은 장례식 못 가요. 서준이가 열이 40도 넘어서 응급실이에요.
그녀의 울먹이는 목소리를 듣고 정수는 진심으로 위로했습니다. 그런데 3시간 뒤 정수의 휴대폰에 도착한 사진 한 장. 하와이 해변 비키니, 칵테일, 가족 힐링 중. 정수는 33년간 국세청 조사사국에서 근무한 베테랑 조사관이었습니다. 직감이 속삭였죠.
이건 냄새가 난다.
그날 밤 정수는 며느리의 사업자 정보를 조회했습니다. 명품 쇼핑몰 더 프리미엄, 신고 매출 8억 5천, 하지만 실제 거래 금액은 84억, 숨긴 돈만 76억 원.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10살 손주, 8살 손주 이름으로 만들어진 통장 7개, 그 안에 들어있던 돈 22억 원. 며느리는 탈세한 돈을 아이들 명의로 빼돌리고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중국 밀수업자와 거래, 짝퉁 명품 3,000개 판매, 아들 몰래 9억 대출까지. 정수는 조용히 모니터를 껐습니다.
그래, 서연아, 내가 먼저 시작했지.
52억 탈세 며느리와 국세청 베테랑 시어머니의 대결. 그 충격적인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 화살표를 눌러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